북서태평양 해역에는 오늘까지 더블 태풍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차가운 해역으로 이동한 태풍 제3호 무우는 이제 곧 온대 저기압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대만을 남에서 북으로 종단한 태풍 제4호 다나스는 중국 저장성 앞바다에서 잠시 정체 중입니다. 태풍이 그대로 북상하여 우리나라의 폭염을 날려버리면 좋겠지만 북태평양 고기압이 우리나라 상공에서 강하게 버티고 있습니다. 태풍은 북태평양 고기압의 세력에 밀려 핸들을 서쪽으로 꺾을 것으로 예상되며 결국 유턴하여 오던 길을 되돌아갈 것으로 보입니다. 기상청 특보 발효 현황을 보겠습니다. 7월 8일 화요일 오전 6시 기준입니다. 우리나라 전역에 폭염특보가 내려졌습니다. 서울도 올해 처음으로 폭염경보가 발효됐습니다. 바람 방향이 동풍으로 바뀌면서 산맥을 넘어 서쪽 지역에 회인 현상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폭염특보가 내려지지 않은 곳은 이제 강원도 태백시와 제주도 한라산뿐입니다. 지상기온이 높아 대기가 불안정해지면서 지역에 따라 소나기가 내릴 수 있습니다. 폭염과 소나기가 동시에 발생하거나 번갈아 나타나는 현상은 최근 여름철 기후에서 새로운 경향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마치 동남아와 비슷한 양상입니다. 7월 7일 월요일 일최고 기온은 경남 밀양에서 39.2도로 가장 높았습니다. 경북 안동의 길안도 같은 39.2도를 기록했습니다. 이는 올해 들어 가장 높은 기온입니다. 매일매일 새로운 기록이 경신되고 있습니다. 일최저 기온이 가장 높았던 곳은 대구 신암으로 27.8도를 기록했습니다. 낮 기온도 높지만 밤이 되어도 기온이 내려가지 않고 있습니다. 이날 서울, 경기 지역과 영남 내륙 지역에서는 일최저 기온이 25도 이상을 기록해 열대야 현상이 나타났습니다. 7월 8일 화요일 정오입니다. 태풍 제4호 다나스가 대만 북쪽 해상에서 정체 중입니다. 태풍 제4호 다나스는 대만에 상륙하여 남에서 북으로 종단했습니다. 태풍의 상륙이란 태풍 중심, 즉 태풍의 눈이 직접 육지에 도달하여 통과할 때를 의미합니다. 태풍의 눈이 확인되지 않을 경우 기압이 가장 낮은 지점을 중심으로 간주합니다. 태풍은 세력을 유지한 채 중심이 육지에 닿을 때 상륙으로 정의됩니다. 태풍 제4호의 중심은 육지에 걸쳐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대만은 태풍이 지나가는 길목에 위치해 연평균 서너 개의 태풍이 상륙합니다. 태풍 제4호 다나스는 올해 들어 대만에 상륙한 첫 번째 태풍입니다. 우리나라의 바람 방향은 남서풍에서 동풍으로 바뀌었습니다. 동풍이 불면 산맥을 넘어온 바람이 서쪽 지역에서 회인 현상을 일으키며 동쪽 지역보다 서쪽 지역의 기온이 더 높아지게 됩니다.
태풍 제3호 무운의 등압선은 이제 더 이상 보이지 않습니다. 결국 온대저기압으로 변질되어 소멸한 것입니다. 7월 3일 태풍이 발생한 이후 5일간의 짧은 태풍 생애를 마치게 되었습니다. 7월 9일 수요일입니다. 태풍 제4호 다나스가 중국에 상륙했습니다. 중국으로서는 올해 두 번째 태풍 상륙입니다. 첫 번째는 태풍 제1호 우디프로 중국 남부 하이난섬에 상륙한 바 있습니다. 태풍이 세력을 유지한 채 육지에 상륙했기 때문에 강풍과 폭우로 인해 이 지역에 큰 피해가 우려됩니다. 7월 10일 목요일입니다. 태풍 제4호는 유턴하여 다시 남쪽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이 시점에서 열대 저기압으로 약화되어 소멸하고 있습니다. 북쪽을 보면 오호츠크의 고기압이 있습니다. 오호츠크의 고기압은 최근에는 자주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교과서에는 장마전선이 북태평양 고기압과 오호츠크의 고기압 사이에서 형성된다고 되어 있지만 최근 기후에서는 오호츠크의 고기압의 존재감이 약해졌습니다. 어쩌면 교과서를 다시 써야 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이번에는 오호츠크의 고기압이 우리나라까지 세력을 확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남쪽에는 길게 정체전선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일본 쪽에 장마전선이 다시 살아나고 있으며 제주도에 이 비구름이 걸쳐 있습니다.
대만 동쪽 해역에 나타난 의문의 저기압 등압선, 태풍 5호 나리의 징조일까? 7월 11일 금요일입니다. 지금 대만의 동쪽 해역, 정확히는 북서태평양의 중위도 지역에서 매우 흥미로운 현상이 포착되고 있습니다. 위성 영상과 기압 분석도를 통해 확인된 이 현상은 정체된 상태의 저기압성 순환이 뚜렷하게 드러나는 등압선의 배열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바람의 소용돌이와 구름 구조 역시 매우 발달해 있으며 지상뿐 아니라 중층에서도 약한 발산이 관측되고 있어 단순한 저기압으로 보기에는 뭔가 이상한 느낌을 줍니다. 봄과 가을, 즉 환절기에는 이 해역에서 종종 약한 저기압이 발생합니다. 보통은 제주도 남쪽 먼 바다를 거쳐 일본 남쪽 해역으로 빠르게 이동해가며 우리나라 남쪽으로는 큰 영향을 주지 않고 사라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계절성 저기압을 남한 저기압이라고 부릅니다. 하지만 지금 나타난 이 저기압은 계절과 성격 면에서 기존의 남한 저기압과는 뚜렷이 다른 점이 있습니다. 무엇보다 지금은 7월, 본격적인 여름철입니다. 해수면 온도는 이 해역에서 27도에서 28도 수준으로 태풍의 발생에 필요한 에너지 조건이 충분히 갖추어진 상태입니다. 따라서 지금 이 저기압이 단순한 중위도성 남한 저기압인지 아니면 해양성 대류를 기반으로 발달하고 있는 열대 요란인지 구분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 차이는 예보에 매우 큰 영향을 미치며 향후 태풍 발생 가능성까지도 연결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의문의 저기압을 분석하기 위해 미국의 GFS 모델을 살펴보겠습니다. 7월 12일 교일 기준으로 GFS는 이 저기압을 매우 강하게 모의하고 있으며 등압선의 형태는 거의 열대 저기압, 더 나아가 태풍의 구조를 닮아가고 있습니다. 중심 주변의 풍속도 강해지고 있으며 바람장이 뚜렷하게 수렴하면서 수직 발달 구름이 형성될 수 있는 구조를 띠고 있습니다. 특히 이렇게 높은 위도에서, 다시 말해 대만 동쪽 해역처럼 북위 25도 부근에서 태풍이 발생하는 경우는 드물지만 최근 기후변화로 인해 발생 빈도가 조금씩 늘어나고 있는 추세입니다. 반면 유럽의 ECMWF 모델에서는 전혀 다른 시나리오가 전개되고 있습니다. 같은 시간, 같은 해역에서 ECMWF는 GFS에서 나타난 정도의 저기압 발달을 거의 인식하지 않고 있습니다. 중심기압도 높게 나타나며 열대 저기압의 초기 조건에 해당하는 회전력이나 수렴대도 명확히 보이지 않습니다. 7월 13일 일요일로 넘어가면 GFS는 이 저기압이 더욱 발달하여 중심이 더욱 명확해지고 거의 완전한 태풍의 눈 구조까지 형성하려는 듯한 흐름을 보여줍니다. 더불어 이 저기압은 마치 전형적인 남한 저기압처럼 일본 남쪽 해역을 따라 동북 방향으로 이동하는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그러나 ECMWF는 여전히 이 시스템을 눈에 띄는 발달로 판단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처럼 GFS와 ECMWF 두 글로벌 예측 모델의 차이가 극명하게 벌어지는 경우는 흔치 않습니다. 이는 수치 모델의 초기장 분석, 해양 대류의 감도 처리, 대기 안정도 판단 등의 변수에 따라 달라질 수 있는데, 이러한 차이가 해석의 폭을 넓히는 동시에 예측 불확실성도 크게 만든다는 점에서 매우 주의 깊게 관찰할 필요가 있습니다. 만약 여기서 실제로 태풍이 발생하게 된다면 그것은 올해 제5호 태풍이 되며 이름은 나리로 명명됩니다. 나리는 우리나라가 제출한 이름으로 꽃의 이름에서 유래하였습니다. 이 이름이 실제로 사용될 수 있을지는 아직 확신하지만 지금 이 해역의 상황은 예사롭지 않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아쉬운 점은 어느 모델의 시나리오를 따르든 현재까지는 이 저기압 또는 열대요란에서 파생되는 비구름대가 우리나라를 향해 올라올 가능성은 매우 낮다는 것입니다. 결국 전국 대부분 지역은 계속해서 맑고 무더운 날씨가 이어질 가능성이 높고 극심한 폭염 속에 비 한 방울도 없이 시간만 흐르게 될지도 모릅니다. 지금 이 순간도 우리는 이 의문의 저기압을 계속 주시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단지 과학적인 호기심 때문만은 아닙니다. 이 여름 태풍이 오느냐 마느냐는 단지 기상뉴스의 한 줄이 아니라 이 땅에 사는 수많은 사람들의 삶과 직결된 중대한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7월 7일 정오 무렵 인도네시아 레오토비 라키라키 화산에서 대규모 분화가 발생했습니다. 이번 분화는 화산재와 화산가스를 최대 19km 상공까지 뿜어 올리며 극히 폭발적인 양상을 보였습니다. 이는 성충권 상부에 도달하는 규모로 항공운항에 심각한 위협을 줄 수 있는 수준입니다.
이 화산은 인도네시아 플로레스섬 남동부에 자리한 쌍둥이 화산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각각의 화산체는 마치 남성과 여성 형상을 연상시켜 지역 주민들 사이에서 남성 레오토비와 여성 레오토비로 불리고 있는데, 이번 폭발은 주로 좌측의 남성 화산체에서 발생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화산은 수주 전에도 이미 한 차례 분화하면서 유명 관광지인 발리로 향하는 수십 편의 항공편이 결항되거나 회항하는 등 큰 혼란을 빚은 바 있습니다. 이번에도 사태는 단순하지 않을 전망입니다. 호주의 다윈 화산재 경보센터는 정밀 시뮬레이션을 통해 현재 화산재 구름이 무역풍의 강한 동풍을 타고 서쪽으로 빠르게 확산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발리섬 상공을 통과하거나 영향을 줄 가능성이 높으며 수일 내 발리, 롬복 등 인근 지역의 항공운항에도 차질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인도네시아 화산 지질재해 대책국은 현재 이 화산을 최고 수준의 감시 체계로 올려두고 있으며 분화구 반경 6km 이내 지역은 전면 출입 금지 조치가 내려졌습니다. 일부 마을 주민들은 이미 자발적으로 대피를 시작했으며 당국은 경고방송과 함께 마스크 및 방진장비를 배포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우려되는 것은 이번 분화가 일회성으로 끝나지 않을 수 있다는 점입니다. 레오토비 화산에서는 현재까지도 간헐적인 화산성 지진이 계속되고 있으며 여진처럼 느껴지는 진동과 굉음이 수십 킬로미터 밖에서도 감지되고 있다고 지역 언론은 보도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 화산 내부의 마그마 시스템에 상당한 압력이 가해지고 있으며 향후 며칠 또는 수주일 안에 추가 분화가 발생할 수 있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이 지역은 환태평양 조산대, 이른바 불의 고리에 속해 있으며 유사일에 수많은 대형 화산 폭발이 있었던 곳입니다. 그 중에서도 레오토비는 20세기 초반부터 여러 차례 대규모 분화를 기록해온 활동성 높은 화산으로 분류되었다고 합니다. 특히 해발 고도가 그리 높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화산재 분출고가 이처럼 극단적으로 높은 것은 이례적이라는 평가도 나오고 있습니다. 인도네시아 당국은 해상항로와 항공항로를 모두 재조정하고 있으며 관광객과 주민들에게 실시간 기상 및 화산 경보를 주의 깊게 확인할 것을 당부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도 항공사들은 다윈 VAAC의 정보를 바탕으로 해당 지역 항공로 회피 여부를 검토 중입니다. 이번 분화는 단순한 자연현상을 넘어 인도네시아 및 인근 동남아 국가들의 재난 대응 능력과 항공 관광산업까지 영향을 줄 수 있는 사건으로 앞으로의 전개 상황에 더욱 면밀한 관측이 요구됩니다.